자, 십이 다시 구에 유제 십이 다시 구에 이 삼 번 해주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뭐라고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고요. 지엑스가 뭐라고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라고요. 그랬을 때 뭘 계산하라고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뭐가 되는 걸요? 양수가 되는 걸 계산하라는 뜻이죠. 자, 이거를요. 자, 봐봐요. <clears throat> 어, 뭐랑 같이 생각을 해야 하냐면, 내가 틈틈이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잘 안 하다 왔죠. 그래서 이번에 구체적으로 이런 거다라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보시죠. 이 차 함수에서 우리 이렇게 준, 존재할 때 이게 무슨 뜻이었습니까? 이걸 내가 나중에 외우게 된다 했죠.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야, 윤채리 이거 봐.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라고 해서 외우게 된다고 했죠. 그래프를 그렸을 때, 야, 이거 보라고. 일, 삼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걸 여기랑 여기로 받아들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이 말 이해해요? 그래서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라고 외운다고 했었어요. 이 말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죠. 그래프 상으로도 이해할 수 있고요. 왜 이렇게 나오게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그럼요. 그럼요. 꼭 이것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양수, 음수 처음 배웠을 때요. 이거 지금 두 개 곱해서 모이면 돼요. 양수이면 되죠. 두 수를 곱해서 양수가 될 수 있는 조건은 뭐죠? 둘 다 뭐면 돼요?
양수.
플러스 플러스면 가능하죠. 맞습니까? 두 수가 다 플러스 플러스면 되는 거죠. 두 수가 다 뭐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양수라는 조건 내에 만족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 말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자, 이거 그래프상으로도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이렇게 숫자 놀이로도 이해할 수 있어야 해요. 알겠습니까? 자, 니네가 아마 다음 주쯤에 교육과정, 니네 수능 그 교육 방향이, 교육 정책이 발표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건 빠지고 어떤 건 들어가요. 오케이? 이거는 이런 부등식에 관련된 영역에 관련, 그러니까 부등식에 관련된 이 부호 정하는 것들은 구십사 년도 수능이 시작된 이래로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로 중요하냐면 고삼 애들, 그러니까 이과 애들 있죠. 고, 문과 애들은 따로 배우지 않지만 이과 애들은 이걸 한 번 더 배워요. 고삼 때요. 그 정도로 이 부등식의 부호 가지고 가, 장난치는 게 중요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셔야 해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플러스 플러스 일라면 야, 둘 다 부호가 플러스예요. 그쵸? 이게 왜 연립부등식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양수라면 x는 뭐보다 크답니까? 일보다 크다죠. 위에 거 지금 플러스 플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양수라면 x는 뭐보다 크다예요? 삼보다 크다죠. 이게 연립되면요, 두 범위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내가 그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이제 늦는다고. 결국엔 답 이거예요. 이해합니까? 오케이? 잘 안 되면 수직선으로 그려서 연습을 하지만 내가 오늘은, 오늘까지는 이렇게 연습을 해서 오라고 했었습니다. 둘 다 보죠 이제. <clears throat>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려면 x는 뭐보다 작아야 돼요? 일보다 작아야 되죠. 그리고 x는 뭐보다 작아야 돼요? 삼보다 작아야 되죠. 그럼 결론이 뭐가 돼요? x는 일보다 작다가 연습이 돼서 왔었어야 됐어요. 이거 수직선 그리고 자빠져 있으면 늦어요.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답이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해서 답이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얘 보죠. 어? 사 차 함수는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다. 실제로요. 잘 보세요. 얘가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양수라고 돼 있으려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것도 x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이게 양수인 거. 실제로 고이, 고삼이 되면 얘는 이렇게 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말 안 풀고 얘 그냥 그래프 그려버립니다. 이렇게. 근데 사 차 함수 그래프 모르잖아요, 우리. 이렇게 못 풀어요. 결론은 이렇게 못 풀어요. 결, 뭐예요 그러면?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엑스가 곱하기 지엑스가 양수면 되는 거죠. 둘 다 모이면요, 플러스이면 성립하죠. 또 둘 다 모이면요, 마이너스면 성립합니다. 이 말 이해해요? 결론. 에프엑스가 양수인 부분과 지엑스가 양수인 부분을 동시에 연립해서 답을 써줘 보죠. 자, 에프엑스가 양수라고 했습니다. 이거 인수분해하면요, 이거 맞습니까? 이게 양수면 결론이 뭐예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라고 했죠 지금. 이 범위와 동시에 얘 범위요. 보죠. 이거 위에 거 뭐 돼요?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됐어요? 이거 두 개를 동시에 수직선이 아니고 뭘로 그냥 한 방에 눈으로 돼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x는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x는 삼보다 크다가 정답이에요. 이거 되도록 연습해오라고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일 번 이거 플러스 플러스에 해당하는 답이에요. 이해해요? 내가 오늘까지 연습해오라는 게 뭐였는지 이해하겠어요? 오케이. 다음 거 가죠. 자, 둘 다 모인 거 찾겠습니까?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상황을 찾을게요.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가 된다고요. 그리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가 된다고요. 얘 답은요?
얘 답은요, 이게 됩니다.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걸 수직선이 아니고 바로 뭘로 찾아서, 눈으로 찾아서 답을 써주면요, 이렇게 되는 걸 연습해오라고요. 알겠어요? 지금 니네 이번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 연습해와야 될 게 이거였었습니다. 됐어요? 저거 연립부등식 푼다라는 거 저렇게 눈으로 푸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오십 문제나 준 겁니다. 터무니없겠지만 저게 지금 안 되면 언제 해요? 나중에도 안 돼요. 저거 이해합니까? 여기까지요? 돼요? 다 돼요? 다음 거 가자. 그래서 십이 다시 구에 삼 번 해결했습니다. 알겠니, 세-, 세훈아? 네. 오케이, 다음요. 지웁니다. 자, 지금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쌤한테 말해서 더 연습하십시오. 이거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다 진짜 뒤질 줄 알아요. 시험 봐서 숙제해보면 바로 티가 나죠. 뭐를 알고 뭘 모르고를. 다음요. 십이 다시 십삼에 일 번, 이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위에 있는 부분이랑 헷갈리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내가 그랬죠. 중학교 땐 얘를 배우지 않는다고요. 중학교 땐 요런 부분을 배우지 않습니다. A의 구간을 나눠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걸 배우지 않으니, 그쵸? 지금부터 선행을 하는 이유는요. 봐요, 얘들아. <clears throat> 아, 뭐 선행이 뭐 도움이 돼요? 솔직하게 선행하는 거 도움 안 됩니다. 왜냐면 어차피 내용 기억 못 해요. 근데 우리는 내용을 풀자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하는 연습을 하자 이 말입니다. 근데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게 안 되니, 오케이? 중학교 거는 깊게 생각할 내용이 뭐가 있어요? 그냥 바로 보면 답이 나오는데요. 그죠? 그러니 그거를 고등학교 걸로 대신하자 이 말입니다. 근데 중학교 때 거랑 별 차이 없죠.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요. 알겠습니까? 여기서 뭘 찾는 거예요? 연립부등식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해가 존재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합니까? 돼요? 해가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이해해요? 알았겠습니까? 돼요? 오케이, 보죠. 이거의 해는요, 뭐하고 뭐예요? 에프엑스는 영인 거, x축과의 교점 찾으면 x는 영 하나, 삼분의 a 하나, 얘는요 x는 일 하나, 이 하나, 맞습니까? 이걸로 두 개만 비교를 해보죠. 자, 얘는 이미 영보다 작다는 이미 해가 고정이 돼 있죠. 얼마라고요?
일, 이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제 우리 누구 정체만 찾아주면 돼요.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길지만 찾아주면 되죠. 에프엑스는 한 근이 얼마라고 써있어요? 영하고 삼분의 이 에이라고 써있습니다. 삼분의 에이가 왼쪽에 있어봐요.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 안 되죠. 그쵸? 맞아요? 이것도 지금 뜻은 사이값이에요. 영부터 삼분의 에이까지죠. 삼분의 에이가 만약에 일보다 작으면요. 해 없죠. 공통된 해. 결론. 삼분의 에이는 무조건 어느 쪽에 있어야 돼요? 이쪽에 있어야 합니다. 이 오른쪽에 있어도 상관없죠. 왜요? 이렇게 된다고 쳐봐요. 겹쳐지는 부분이 반드시 존재하거든요. 맞습니까? 결론. 잡아요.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 이거 하나죠. 만약에 삼분의 에이가 일이어봐요. 겹쳐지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파란색과 빨간색에 겹쳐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삼분의 에이는 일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삼분의 에이는 무조건 뭐보단 커야 합니까? 일보다는 커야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에이는 삼보다 크다가 정답이 돼요. 됐습니까? 이해합니까? 일이 되면 안 돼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무조건 따라가셔야 합니다. 이 정도는 연습을 해오셔서 써야 됐어요. 아니면 토요일날 오지 그랬어요. 이거 못 알아듣겠으면 토요일날 오지 그랬어요. 다음요. 이번에 <clears throat> 에이치엑스의 해가 없답니다. 이거 버리죠, 에프엑스. 됐습니까? 에이치엑스는요. 뭐하고 뭐가 근이에요? x가 근이 영하고 얼마예요?
구분의 A.
구분의 에이제곱입니다. 얘는 잡아요. 실수를 제곱하면 반드시 뭐보다 크거나 같다?
영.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맞아요? 저 새끼는 무조건 구분의 에이제곱은 무조건 영보다 크든가 아니면 뭐예요? 양수입니다. 맞아요? 구분의 에이제곱은 영이든가 아니면 무조건 뭐가 돼요? 양수가 나옵니다. 왜요? 실수 제곱한 꼴이라서요. 이해하겠어요? 그럼 제일 보죠. 얘 봅시다. 에이치엑스. 지금 지엑스의 범위는 이미 정해졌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됐죠? 얘는요. 봐요. 에이치엑스도 음수죠. 그러면 영하고 뭐예요? 구분의 에이제곱이니까 무조건 영이 있고 구분의 에이제곱은 무조건 이쪽에 있습니다. 이해하겠습니까? 돼요? 근데 일에서부터 이까지에 대한 이 둘의 겹치는 부분이 있다예요? 없다예요? 없죠. 구분의 에이제곱은 절대 뭐가 못 나와요? 음수가 못 나와요. 구분의 에이제곱은 무조건 누구보다 작아야 돼요? 일보다 작아야 돼요. 근데 구분의 에이제곱이 일이라고 쳐봅시다. 어떻게 돼요? 공통된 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없죠? 같아도 됩니다. 결론. 이거 봐요. 에이제곱이 구보다 작다. 니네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아는 사람? 이거 어떻게 풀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
물 뭐 어쩌라고.
근데 마이너스 삼.
얘는요, 이 얘기죠.
아, 플러스 삼.
이 얘기죠. 이건 어떤 함수예요? 이런 함수죠. 맞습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요? A가 삼까지라는 뜻이에요. 두 거 다 들어갑니다. 이거 이차 함수 그래프로 생각해주면 되겠죠. 잘 알아들어요? 히, 뭐냐? 예린이 너 나한테 질문한 건데 이해하겠니 이거? 오케이. 이거 끝났죠? 됐습니까? 다 알아들어요? 됐나? 오케이. 다음 거 가죠. 삼십일 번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교재 삼십일 번 나갑니다. 삼십일 번을 풀어보죠. 세 변의 길이가 자 봐요. 이게 이번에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첫 번째 기, 피타고라스 정리죠. 아, 통계 있고요. 피타고라스 정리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냐면 원의 성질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니네가 한번 이제 우리 언제부터 시작하는 걸로 할 거냐면요. 원래 오늘부터 할까 말까 생각했었지만 우리 그걸로 합시다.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거 진짜 개만만한 문제집 하나 살까요?
응?
개 만만한 문제집 하나 살까요?
왜?
아니면 프린트로 줄까요?
문제집.
문제집으로 하나 살, 살까요? 개 만만한 걸로 피타고라스만 쫙 나가버리게요. 오케이? 그러면 개념 원리를 사오십시오.
어떻게 생겼어?
개념.
개념 원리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거. 개념 원리 뭐 알피엠 이런 거 말고요.
그것도 막 색깔 다른 거 입고 해야 되는 그거
그 맞아.
부교재 딸려있는 거 말하는
보, 쌤 정확히 그거 말해줘.
아, 이름까지는 정확하게 명칭을 말해줄게요. <laughs> 잠깐만요. 왜냐면 기본적인 내용들을 쭉쭉쭉 나갑시다. 너 배고프다고? 작작 처먹어 평상시에는.
계속 꼬르륵 소리. 들리지 않냐?
어, 들려.
겁나 크게 나는데.
안 들려.
아, 들려?
응,
음,
저 구라야?
진짜 들려?
어.
응.
구라, 구라지 마.
안 들려?
지방대 나는 소리가 들. 아유.
진짜 너무하다.
뭐라는 거야?
더 넘어가기 전에 닥쳐.
맨날 저 똑같은 저, 저 시나리오.
아유, 왜 그래.
이제 바꿀 때도 됐어요, 쌤.
알았어. 닥쳐. 이거 사와요.
그 이름 읽어줘요.
아, 아이,
뭐라고요?
개념 원리 중학수학 삼 학년 이 학기.
이거 어떤 사람 있는 거. 사람 그려져 있는 거.
잠깐만. 뭐라고? 나, 나 보여줘.
아니, 조심해야 돼. 삼 학년 이 학기 거 사올 수 있어요.
어디? 아,
선생님, 개념원리 중학 수학? 우리
어.
아 이거 엄청 두껍잖아요.
집에 있는 것 같아.
아, 몰라. 존나 많아.
파랑색?
어.
파란색.
야, 그래서 파란색, 파란색 조심해라. 지금 뭔가 좀 많아 이게. 오케이? 내일까지. 아, 다음 시간에.
저 파랑색이 여러 개진 않죠?
어.
저 수요일까지 사와야 돼요?
근데 삼 학년 이 학기까지예요. 아니요, 아니요. 니네 방학이 수, 수요일이에요? 금요일까지 사오십시오.
네.
저 수요, 아, 쌤 그,
금요일부터 진짜 존나 조금씩 나갈게요.
뭘요?
피타고라스 정리요.
왜?
왜, 왜?
왜냐면 내가 다 증명할 거거든요. 우리는 증명 위주의 수업을 하겠습니다. 계속. 알겠죠? 숙제 나가면 풀어와서 공부해서 또 질문. 시험 볼 거예요.
쌤 그럼 금요일부터 아홉 시에 나와야 돼요?
근데 진짜 진심으로 아홉 시예요?
진짜 아홉 시에요?
그럼 언제예요?
열 시.
열 시는 안 돼요?
<laughs> 지랄.
개 못생겼다.
왜 거울 볼래? 자, 보죠.
대박이다.
짜증. 근데 진짜 아, 열 시 하면 안 돼요? 왜, 왜?
아, 시끄러.
한 시간이 무슨 차이라고.
안 돼. 나 수업 시간 못 맞춰. 야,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은, 고일, 고이 애들은 야, 여기서 끝나는 시간 열두 시야.
그 우리도 그쯤 가지 않을까요?
근데 내가 수업을 해야 되잖아. 근데 니네를 열 시에 잡으면 그럼 나는 한 시에 퇴근해야 돼.
에이.
시끄러. 나도 열두 시에 끝내고 집에 갈 거야.
할 말이 없네.
어.
근데 그때 못 일어나시면 어떡해요?
못 일어나면 그냥 네 인생이 그냥 꼬이는구나 하세요. 너 외동인가요? 예하우.
왜요?
어?
외동같이 안 생겼어.
자, 보죠. 자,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내 말 생각하면.
야, 쌤이 삼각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더 하는 건요. 너 근데 채점을 어떻게... 아, 내가 다 불러줬구나. 자, 예예.
멍충.
자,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 뭐죠? 삼각형이 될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를 중학교 일 학년 때 분명히 그거를 안 배웠어요?
그 두 변, 두 변을 합쳐서 합이 긴 변보다 배웠어요.
배웠죠. 근데 애들이 진짜 모른다.
이거 둔각, 둔각 삼각형도 배워요?
No no no, 그건 여기서 아직 안 배워요.
뭐야?
여기서 안 배웁니다. 알겠습니까? 일단 여기까지요. 이거 기억해둬야 돼요. 알아듣겠습니까? 오케이? 이건 아직 안 배운 거는 쌤이 아직 안 배웠다고 말해줄게요. 얘는 이겁니다. 이해하죠? 자, 보세요. 또한 또한
제곱하라는 거야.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직각삼각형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일 긴 변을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C라고 한대요. 오케이? 직각삼각형에서만 성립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돼요. 이제 이걸 증명을 싹 다 할 겁니다. 증명이 네 가지거든요. 그 네 가지를 다 증명시킬 겁니다.
지금요?
아니요, 나중에 그 책 갖고 오면. 유클리드 방법이랑 피타고라스 방법이랑 가필드 방법이랑 바스카라 방법이 있어요.
마, 마스카라요?
필드?
어, 바스카라. 가필드 고양이 아니야. 됐습니까? 미국 대통령이었어요. 미국. 걔가 대통령실 하면서 할 거 없어갖고 증명하고 있더라고. 자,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내용을 설명할 겁니다. 근데 저렇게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직각삼각형에서. 그러면 여기서 따라가는 두 가지가 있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봐요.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보다 길잖아요. 그럼 얘는요. 야, 봐봐요. 원래는 한 변이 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곱값이 길 수는 있습니다. 이건 우리 무슨 삼각형이라고 하냐면 둔각삼각형이에요.
음. 근데 이거 안 배웠어요, 우리?
얘가요. 안 배웠어요, 사실.
배웠는데?
안 배웠어요. 제일 긴 변이요. 이렇게 돼요.
얘, 얘가.
됐습니까? 이걸 예각이요.
꼭 이 정도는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예각으로 풀었어.
오케이? 예각으로 배웠다고요?
예각으로 풀었어.
예각으로 풀었다고? 오케이.
쌤 저게 저 저 쌤 빨간색으로 쓴 게 직각일 때만.
어.
얘가
아니요, 요즘 빨간색으로 쓴 건요, 항상 성립. 저게 삼각형 성립 조건이에요.
아,
자, 그러면 우리는 진짜 수학을 해봅시다. 보세요. 야, 잠깐만 봐봐. 필기할 시간 줄게. 왜 삼각형 성립 조건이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 한 변보다 길어야 되게? 그거 외웠죠. 그거 한 번만 생각해보면 돼요.
그래봤어.
그렇죠.
안 그려지잖아요.
안, 안 만나.
제일 긴 변이요. 제일 긴 변이 존재를 하는데 나머지 두 변이 더 짧잖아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얘는요, 어떻게 해서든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요. 삼각형 성립 조건은요, 반드시 뭐다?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 한 변보다는 어때야 돼요? 길어야 뭐가 돼요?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이유는요, 그래야 이렇게 돼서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구겨야 돼요. 말 안 되죠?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합니까? 돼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둔각삼각형이 되는 거죠. 맞아? 제일 긴 변이 누구예요?
슬래시.
x 플러스 이가 제일 길죠. 그래도 사람인데 그 정도는 알겠죠. 그죠? 그래도 우리는 삼각형 성립 조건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삼각형 성립 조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보시죠. 어찌됐든 두 변의 길이 합이 나머지보다 어때야 돼요? 길어야 되고 x는 뭐라고 써있냐면 자연수라고 써있습니다. 보시죠. 두 변의 길이를 더했을 때 예를 들어 선택을 이렇게 해봅시다. 얘가 얘보다 길어야 해요. 이해합니까? 또 반대로 이렇게 됐을 때 나중에 되면 이런 걸 다 패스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일단 우리는 개뿔도 없는 애들이니까 해보죠. 이렇게 되죠. 니네는 아직 중학생들이라 쌤이 중학생이라 쌤이 통제하기가 너무 빡세니 한 겨울 때쯤 쌤 말 잘 들을 때쯤 에버랜드를 한번 다녀옵시다.
어.
오, 개꿀.
왜 겨울이에요? 추운데?
그러면 너는 가지 마요.
너, 너 가지마, 미친년아.
그러게요.
영인이 겨울 때 가면 안 돼.
맞아.
덥나?
개소리야. 왜 그게 덧나요?
일빵.
자, 내가 안 그랬어.
말도 안 되는 소리.
제가 그랬다. <laughs> 자, 봐요.
얘가, 얘가 맞아라고 했어. 내가 들었어.
왜, 넌 왜 십이야?
얘, 일 인이 방금 표정 봐.
야, 그만. 그만. 봐요. 위에 거 계산하죠. 위에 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이거 맞습니까? 됩니까? 넘기죠, 넘기면요. X는 뭐보다 길다예요? 일보다 길어야 된다. 이해하겠어요? 다음이요.
왜?
나 원래 얼굴이 웃는 상이야. 봐요.
인정, 인정.
어.
난 얼굴이 원래 원래 오글오글해.
예린이 어리둥절하잖아.
자, 이거죠.
예린이 코, 아, 저 꿀기,
왜 지금 나, 나 되게 농락당하는 기분인데 잠깐만 왜?
아, 네 얘기 진짜 일도 아닌데.
꿀기.
어, 왜?
개꿀기. 아, 그냥 너 귀여워서 그래.
이거요. 세 개 답이에요.
그건 아니야.
동시 연립되는 조건은요. x는 뭐보다 길다예요?
일.
일보다 길다. 그리고 나머지 저거 두각삼각형의 저 정리를 써주고 끝납니다. 이해해요?
어.
알아듣니? 오케이, 끝.
어.
질문 끝.